안녕하세요. 딸렛 아드라나 약초입니다.
근데 주변에 이제 이렇게 올라오는 것도 여기 보면 되게 많지요.
아, 올라온 게 있네.
지금 안 보이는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치우고 보시면 올라올 때는 덤프 사이에서 올라오는 것도 부드럽긴 한데, 예.
예, 올라. 그래, 안 보이더니 보이네. 아, 그러네. 예.
여기서 잠깐 동안에 채취한 게 이 정도 되는 거예요.
예. 아,
이런 것도 나쁘진 않아요. 이게 좋은 쪽이에요, 다.
아, 그래요?
오, 그리고 세 개만 있는 줄 알았더니 여기 하나 또 있네요.
아,
이쪽에 보니까 고사리 밭이 하나가 발견됐어요.
그래요?
여기 보세요. 고사리 밭이.
아, 오늘 여기 아무도 안 왔어요. 고사리밭에 지금 고사리밭을 발견했는데, 아, 계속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있네.
잘 보시면 한번 보고 나서 또 뒤 둘러보면 또 저기도 있고, 이렇게 보면 상당히 많잖아요.
예. 아, 상당히 많죠. 고사리 산행을 왔습니다. 고사리는 이런 산에 주로 있어요. 이렇게 나무도 많지 않고 이런 산에 주로 나무.
아, 이제 고사리가 이제 하나가 올라왔는데, 이제 이렇게 이제 고사리밥 있는 데를 위주로 찾다 보면 고사리가 이렇게 보여요.
아, 고사리가 여기 있네. 고사리가. 응. 응.
지금 이제 이게 막 올라오기 시작한데 얼마 안 됐네. 이렇게 보니까 시기적으로 이제 비가 한번 오고 나면 이제 바로 하루아침에 쑥쑥 크는데 아직은 이렇게 많이 안 컸어요.
아, 그러네.
여기도 있고, 이쪽에 보면 여기도 하나 있잖아요. 그죠? 예, 잘 안 보이는데
고사리가 이제 보이기 시작하네요. 고사리가 시작인 것 같아요. 응.
이런 거는 꺾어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는.
응, 응, 응.
이 정도 틈실하게 딱 좋은 것 같아요.
아, 응.
이거.
이 정도 이제 먹을 수 있는 거란 얘기죠.
예. 이게 이런 것들 조그만한 거 여기도 여기 적은 게 이런 게 다 올라오잖아요.
아, 여기, 아, 고사리가 올라오고 있네.
이거 아직은 이제 채취하기에 좀 그렇고, 그래도 이제 기본적으로 채취하려고 하면 이건 좀 이게 폈어요 벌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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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렇고 이 정도 크기는 돼야지 그래도 이제 꺾어도 먹을 수 있을 정도의 크기 정도는 되지 않을까.
아, 그러네. 예. 아,
이걸 고사리를 꺾어서 갖다가 집에다 놓고 하루나 이렇게 놔두면 이 대가 다 새요.
아, 내비두면 새는구나.
예, 그래서 이걸 갖다 바로 채취하자마자 가서 바로 삶아서, 예,
아, 그래서 옛날 어른들은 그래서 바로 삶았던 거구나.
예, 그렇지 않으면 이게 새요. 그래서 이게 딱딱해서 좋은 거 열심히 채취하다가 못 먹게 만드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아, 새는구나.
예, 예, 그쵸.
큰단 얘기네.
여기도 이런 데도 지금 올라오고 있고, 이게 이렇게
응, 응. 이제 오늘은 이제 산나물 전문가라고 왔습니다. 우리 이제 제 지인이 산나물 전문가인데, 이제, 예, 예, 예,
요것도 있고 여기도 있고 많은데 자세히 보지 않으면 잘 안 보여요. 지금 한참 올라오니까 키가 크면 잘 보이겠지만.
예. 그래서 이런 건 진짜 잘 안 보여요. 나도 아까 안 보였거든. 나도 고사리 여기 지금 우리 친구가 얘기해 주는데도 안 보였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상세히 보니까 보이네.
이런 걸 보고 찾아야 된답니다. 고사리밥이 있는 데 와서 고사리 찾아야 된답니다.
근데 이게 고사리는 일단은 지금 현재부터 해갖고 비가 좀 왔을 때, 비가 좀 내리고 한 2, 3일 후에쯤에 오면 이게 많이 커서 채취하기도 편하고 잘 보이기 때문에 그게 아주 좋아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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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이게 비가 안 오면 고사리가 옛날 어르신들 얘기하는 빨딱고사리라고 해서 이게 크지 않고 바로 잎이 펴버려요.
어. 아, 비가 안 오면, 음,
펴버려요. 네, 좀 다 가물거나 그러면. 그래서 비가 좀 봄철에 자주 오는 해는 고사리가 실하고 굵고 키도 크고 좋은 고사리가 많은데, 그렇지 않고 이제 가문 해에는 이게 어느 정도 크면 바로 잎이 펴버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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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렇게 딱 활짝 펴버려요.
아, 예,
그래서 이제 가문 해에는 고사리가 많이 채취도 못하고 또 좋은 고사리를 채취하기 어려워요.
아,
햇빛이 안 나요. 고사리도 햇빛을 좋아해서 지금 같은 경우 여기는 이제 나무가 우거진 데서 이렇게 크니까 햇빛도 못 보고, 그러니까 이제 가늘고 바로 이렇게 잎사귀가 폈잖아요.
아, 아, 다 폈네? 다 폈어. 아,
가물고 하니까 이건 못 먹죠, 이거는.
그런 것도 먹습니까? 못 먹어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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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샜네?
그러니까 줄기가 엄청 단단해요. 이게 꺾이지가 않아요. 예, 새서 꺾이지가 않아요.
샜구나. 아, 여기 있네. 크게 올라왔는데 이미 샜네.
색이도 약간 큰데 이 정도까지는 채취를 하셔도 무관해요.
아,
그래서 근데 지금 현재 보면 너무 가물다 보니까 이렇게 마르는 게 있어요.
예. 아, 가무니까.
예, 조후에도 보면 여기 말랐지요?
아, 마르네. 예, 예.
마른 거. 근데 주변에 이제 이렇게 올라오는 것도 여기 보면 되게 많지요.
아, 올라온 게 있네.
지금 안 보이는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치우고 보시면 저기 몇 개씩 보이잖아요.
예, 그래, 안 보이더니 보이네. 음, 그러네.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보이고, 그 옆에도 여기도 바닥에 많이 올라오고 있죠.
음, 아, 있네, 있네.
그쪽 옆에도 보면 그 두 개 또 있잖아요.
음, 예.
이게 한번 한 곳을 알아두시면 매년마다 똑같은 시기에 와서, 예, 그쵸.
아, 요 시기, 요 장소로 오는 거네.
그러면은 이제 땀 남들보다 수월하게 채취를 할 수 있고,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
고사리가 주로 잘 자라는 특성을 좀 얘기해 주세요.
일단은 이제 그 주위에 나무 같은 게 이렇게 많지 않고, 음지하고 양지하고의 차이도 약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양지 쪽 고사리가 좋은 것 같아요, 음지보다는.
응, 응. 아,
근데 이제 이게 그것도 너무 가물면 안 좋은데, 또 토양상 봐도 돌이 많고 그런 데보다는 흙이나 이렇게 좀 영양분이 있을 법한 데서 큰 것들이 고사리도 굵고 아주 좋아요.
응, 응, 음, 음,
이게 뭐 이제 음지 고사리가 좋다는 분도 있고, 근데 전 개인적으로는 이게 꺾어 보면 양지 쪽에서 있는 게 크기도 잘 어느 정도 모든 식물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음. 아, 아,
틈실도 하고 굵기도 하고 그래요.
어, 어, 어,
이게 보면 여기도 이제 보시면 이런 것들 이렇게 이제 이렇게 딱 꺾으면 하고 이제 여기 조그만한 것들은 그냥 놔두고 다음에 이제 제가 못 채취를 못 하더라도 다른 분이 와서 좀 컸을 때 채취할 수 있게끔 놔두시는 게 서로 좋을 것 같고요.
응, 응. 응, 응, 응,
같이 산에서 이제 이런 걸 채취하는 사람들이라면 서로 이제 보호할 줄도 알고 또 남한테 좀 배려심도 있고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응, 응, 응,
그리고 이제 저 위에도 보면 위에도 저기 보이죠?
예, 핀 거 있네. 예, 핀 게 있네.
큰 게 보이죠?
응,
여기도 있고 또 여기도 또 하나 있고 이렇게 이건 좀 했고 또 밑에 또 하나, 아이고 여기도 있고.
응, 크네.
한번 채취하고 나서 그 뒤에 돌아서고 나면 또 보여요.
아, 계속 채취하고 나서.
희한하게. <laughs> 햇빛 없는 데서는 뭐든지 그렇게 좋은 게 없어요.
응, 상당히 좋네. 아,
올라올 때는 덤프 사이에서 올라오는 게 좀 부드럽긴 한데, 예.
그러네. 어, 와, 어,
이걸 하시면 여기서 잠깐 동안에 채취한 게 이 정도 되는 거예요.
응, 아, 상당히 많이 했네.
이 좁은 공간인데도 지금 올라오는 것도 있고, 지금 이제 시기적으로 한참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예. 요런 거 핀 걸 보고, 그리고 또 이제 작년 그 고사리 빠두고, 고사리 또 이런 거 봐야 되는 거고, 많은 지역을.
고사리빵.
또 다음에 올 때는 이제 항상 기억해놨다, 여기 오란 얘기요.
<laughs> 아, 네. 여기도 있네. 이 지역에 또 있어요.
아, 상당히 많으네.
근데 이제 화면상으로 잘 안 보일 거예요. 그죠?
지금 별로 잘 안 보이는데, 상세히 보니까 이제 보기 시작하네.
예. <laughs> 예. 이것도 이제 보면, 이렇게, 아, 딱 좋네요.
아, 여기 보네. 예.
이 정도는.
아,
아, 원래는 이렇게 아무것도 안 보여. 이 상태가 가장 좋은 건데, 그래도 이런 것도 나쁘진 않아요.
아,
이게 좋은 축이에요, 다.
아, 그래요? 아. 덤프살이 밑에도 보이네, 그러니까.
예.
밑에도 보여.
요 밑에,
예, 보이네. 아, 이제 보이네.
이렇게요. 여기도 몇 개 올라와 있거든요.
예. 아, 이거 올라와 있네요, 여러 개.
여기도 이렇게 꺾고, 요거 세 개만 있는 줄 알았더니 여기 하나 또 있네요.
응,
그리고 이제 뒤에 보면 여기도 이렇게 돼서 여기도 하나 핀 게 있어요.
응.
여기도 하나 있고.
어.
<laughs>
아, 여기도 둥글레가 엄청나게 많으네.
여기 보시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많잖아요.
응. 아,
그죠?
예, 응,
여기도 또 있네. 여기도 세 개나 올라오는데 아직은 뭐 두 개는 어리고 요건 좀 가늘고.
응, 응. 이런 거로 땁니까?
아, 요 부분은 이건 말고 요쪽에 있는 거지. 안 핀 거 이런 것들은 채취를 해도 딱 좋죠.
아, 아, 그래요?
이런 거 한번 뒤에 보고 그리고
아,
이쪽에 보니까 고사리 밭이 하나가 발견됐어요.
그래요? 어.
이거 보세요. 고사리 밭이.
아, 아,
그죠? 한꺼번에 이렇게 모인데, 운 좋은 날은 이렇게 좋은 것도 많고.
어,
근데 이제 여기만 보시다 보면, 멀리 있는 이런 데 거는 안 보이죠?
응. 아, 그 뒤에도 많이 있네.
예, 근데 이제 그게,
아, 요런 게 이제 고사리 밭이네.
예, 그죠?
아, 다니다가.
이게 많이 났잖아요. 그죠?
아, 많이 났네.
그래서
여기는 아무도 안 온 것 같은데?
올해는 아직 누가 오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참 찾아온 날이 운도 좋은 것 같아.
예, 처음이에요, 그죠? 어.
<laughs> 아우, 셋, 네. 네 개하고,
올해는 아무도 안 왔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첫 온 겁니다, 지금. 이제 요런 데를 하나 찾아 놓으시면요, 여러분도 매년 이제 기억해 놨다가 매년 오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 요 시기를 맞춰 갖고. 그럼 항상 그냥 가진 않죠. 고사리는 이제 뜯고 나서 계속 또 돌아보면 또 있고 또 있고 한 것이 고사리입니다.
새로 올라오는 것도 많은데, 지금 너무 어려서 어떻게 놔두고, 이런 것들은 좀 놔두고,
응. 예, 아, 놔두고. 응.
큰 것들을 위주로 이렇게 고사리 거꾸로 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정도면 만족을 해요.
응. 아, 큰 것들이 있네.
이 정도면.
어.
뭐,
아, 계속 올라가면 올라갈 수 있네.
그래서
여기도 있네. 막 이렇게 사방이 있네, 다.
예, 그래서 이제 있는 지역에 가면 이렇게 잘 보시면 한번 보고 나서 또 뒤에 둘러보면 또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요 눈앞에도 있고, 예, 여기 이제 적은 것들은 이렇게 이렇게 놔두고,
어, 사방이 있네. 예. 아, 여기도 있네. 예. 아, 그러네. 여기도 있네. 어. 요런 거는 이제 나중에 다른 사람 따가게 내비두고. 예.
예, 이렇게 큰 것들만 이렇게 보면 상당히 많잖아요.
예, 그렇죠. 어, 상당히 많죠.
아마 이게 한번 비가 쭉 오고 나면 뭐 비 온다는 소식이 뭐 내일쯤 비가 온다는 소식도 있는데 비가 오고 나면 하루 이틀 후에는 아마 엄청 많이 올라올 것 같아요.
예. 글쎄, 내일 비가 온다니까. 어. 그러면 이제 내일 비 온 다음에 한 번 더 오면 더 좋겠네, 그죠?
그죠? 이렇게 시기가 맞는다면 서로 다른 분이 안 오고 했을 경우는 상당히 많은 양을 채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예. 그렇지. 이제 비가 오거나 딴 사람이 안 왔다면 이제 딱 맞는 거죠.
예, 예.
여기에 고사리 있는 줄을 사람들이 모르는 격이네요, 여기는.
아, 그런 건 아니고, 아마 이게 우리가 이제 평일날 왔기 때문에 그럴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서 아마 주말이면 아마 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오지 않을까요?
예. 아, 지금 이제 우리가 평일날 왔으니까.
예.
아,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아직까지 이렇게 손이 안 닿았고, 예.
내일부터 주말이니까 이제 내일부터 사람들이 올 수 있겠네.
예.
예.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이렇게 하고 가면 내일 또 이런 것들은 크면 내일 오시는 분은 또 꺾을 수 있고,
아, 어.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서 계속 있네.
여기 많잖아요. 근데 이제 약간 적어서 놔두고 다음 분들도 채취할 수 있게끔 이렇게 놔두고 서로 그래야 좋지 않을까요?
저기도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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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이 지역은 좁은 공간인데도 참 많은 편이네요. 그죠?
그러면 이제 고사리는 다른 사람이 꺾어도 뒤에 오는 사람도 이제 작은 것들 남겨놓고 가니까 또 꺾을 수 있고 한 거네요.
네. 네.
그러니까.
네.
예.
오늘은 이렇게 해서 고사리 산행을 한번 해봤는데 어떠신 것 같아요?
예.
와보니까 산에서.
아, 고사리 와보니까 상당히 이 고사리는 좀 열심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잘 안 보이게 잘 크는 것 같아요, 이게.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래서 유심히 잘 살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자꾸만 이제 고사리 채취를 하다 보면 늘죠, 보는 능력이.
뭐든지 처음 와서 이렇게 할 때가 힘들고 잘 안 보이는데 한번 뭐든지 이게 한번 보기 시작하면 이게 잘 보여요.
예. 예. 아, 잘 보인다고요?
예, 자꾸만 이제 신경 쓰고 보다 보니까 자꾸 이제 한 번, 두 번 보다 보면 눈에도 익숙하고 잘 보이는데, 처음에 오면 이게 아무래도 이제 낯설기도 하고 그 지역에 이제 적응하는 시간도 있고 해서 잘 안 보이는데, 일단은 이런 건 급한 마음 갖고 하면 안 되고 산에 오시면 뭐든지 차분하게 즐기면서 뭐 많이 채취하고 적게 채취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오직 뭐 이 나물만 채취한다고 이렇게 온다는 건 별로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예. 예. 아, 그러네. 예. 예. 음. 음. 아, 아.
그래서 즐길 줄 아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야지만 또 이제, 목적을 두지 말고
오늘 많이 했는데 금방.
많이 했어요.
<laughs>
아, 이게 지금 우리 올라온 지 1시간도 안 됐는데 지금 첫 고사리 올라온 거 치고서 많이 한 거예요.